안녕하세요. 책 읽는 엄마, 나날이 성장하는 노마드 마드쏭입니다. 오늘 스몰빅에서 함께한 문장은 할 수 없다 대신 하지 않는다 입니다. 오늘은 책의 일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할 수 없다는 외부적 이유나 원인에 따른 결정이기 때문에 종이장처럼 나약하게 들린다. 반면 하지 않는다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기 때문에 벽돌처럼 단단하게 들린다. 정체성, 즉 자아의 일부인 것이다. 하지 않는다는 자신의 마인드셋은 물론 타인에게 주는 인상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변명거리를 찾지 않아 자신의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더 자신감 있어 보입니다. 김미경의 리부트에서도 나는 강의를 못 가는 게 아니라 안 갈 거라고 말하면서부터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회사가 괜찮을 방법, 오프라인 강의를 안 가도 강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할 수 없다, 못한다, I can't에서 하지 않는다, 안 한다, I don't로 생각만 바꿔도 우리는 스스로 대안을 찾고 내 인생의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무엇을 하지 않을지는 사람마다 상황이 다양하겠지만 모두가 말해야 하는 하지 않는다로 나는 남들의 시선은 신경쓰지 않는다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책을 보겠습니다. 나는 남들의 시선은 신경쓰지 않는다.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써야 할 때가 많다. 하지만 원하는 삶의 방식이 방해받는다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신경 쓸 수 없어가 아니라 신경 쓰지 않는다다. 신경을 쓰면 안 된다. 자기 삶이나 선택지는 한 가지뿐이다. 내 방식대로 사는 것, 자신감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우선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부터 결정하라. 자신이 이루려는 목표를 선택하라는 말이다. 결국 생각이나 꿈이 아니라 행동이 나를 만든다. 나는 남들의 시선은 신경쓰지 않는다 를 모두가 말해야 하는 하지 않는다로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유튜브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SNS 채널들이 다 그렇지만 특히 유튜브는 남들의 시선을 신경쓰지 않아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어느 것 하나 남들의 시선을 신경 안 쓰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게 되면 할 수 있는 일보다 하지 못할 일들이 더 많습니다. 저는 블로그도 인스타그램도 유튜브도 꿈도 꾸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는 내성적이어서 자주 숨고 싶어지는 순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나를 드러내고 칭찬받고 인정받고 싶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 두 가지 모습 사이에서 남들의 시선이 들어가는 순간 숨어버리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반대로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게 되면 행동하게 됩니다. 블로그에 글을 쓰게 되고 인스타에 사진을 올리게 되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남들의 시선을 생각하게 되면 뭔가 시작하기가 꺼려지는데 남들의 시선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생각하면 그냥 하게 됩니다. 어떤 모습이 더 좋아 보이세요? 혹시 하고 싶은데 남들의 시선 때문에 하지 못하는 일은 없으신가요? 물론 그 일이 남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 오늘 하루는 남들의 시선 신경 쓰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